네, 백김친구 오늘은 데드레일 타워디펜스 1화 할 거고요. 좀 했는데, 이렇게 존이 있네요. 검색, 사인, 뭐 이런 게 있네요. 방금 뭐 신화가 보인 것 같은데. 아우? 아우는 또 뭐지? 황금농부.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. 응? <laughs> 말? <laughs> 말. 뭐 이런 게 있네요. 밥. 뭐였지 방금? <laughs> 하고요. 하고 올게요. 좋은 걸 얻기 위해서는. 녹화 시작! 뭐지? 어? 뭐야 이거? <laughs> 간다블럭. 아, 지금 뭐 유니콘해 보인 것 같은데? <laughs> 유니콘. 소방관 말. 네, 방금 또 뭐가 보인 것 같은데? 아, 파라오. 뭐지? 오! 내 전재산. <laughs> 근데 상점. 오? 만개의 샌드? 만개의 모래? 받기. 히히. 저건가? 아니면 얻었나? 못 얻었네.
이게 코드인가? 해보고 올게요. 아, 보니까 그냥 이거 채권 얻는 거였네요. 아. 오케이. 후. 안정감만 나오는 줄. 얘는 좋네. 훨씬까진 아닌데 그래도 10데미지 정도 쳤죠. 이거는 못 깰 건 알지만 해보면은 안 되겠다. 뭐지? 뭐지 이게? 도시. 음? 시작했다. <coughs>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이어서 그런지 많이 놓치네. 이 정도는 뭐 곡괭이로 K 국이 굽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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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굽기. 굽, 파, 하, 하. 하하하. 좀비 2? 좀비 1이랑 좀비 2랑 뭔 차이지? 숫자 차인가?
44 되네. 하고, 오, 좀 더 깔끔해졌어요. 데미지도 세지고 두 배로. 속도도 많이 줄어들고. 여기서 동캐가 필요하겠다, 이거. 벽 보고 춤추기. <laughs> 벽 보고 춤추기. 뭐지, 이게? 오케이. 그래. 아, 왜 얘를 손했지? 다시 플레이. 44의 채권을 얻었어요. 벌써 그런가? 중간 도전! 근데 이거 쿨타임만 되면 될 것 같은데. 돈을 아껴요. <laughs> 그리고 오케이.
<laughs> 그리고 데미지가 조금이라도 더 세졌으니까 조금이라도 더 잘 막으시지 않을까요? 파랑불. 죽어라 테슬라. 테슬라 울프 왜 이렇게 센 거야? 벽 보고 춤춰? <coughs> 음. <coughs> 아우. 무빙. 깨설 땐 좋은 게 나와줘야 되거든. 오! 오! 좋다, 엄청. 동굴? 이 정도라면 이길 수 있을 겁니다. 오! 시작! 빔. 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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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빔. 투표. <laughs> 헤헤헤. 벽 보고 춤춰? <laughs> 50원보다 더 150원. 얘 주면 됐다. 데미지가 20? 응? 엄청 세다. 아주 벽 보고 잘 춤추고 있군. <laughs> 엄마가 먼저 코 골면 흔들어서 깨워. 뭐지 이거? 응? 이 정도면 잡을 수 없다. 어떡하지? <coughs> 아. 제발 좋은 거. 이거 못 깨. 제발 그냥 깰 수 있는 거. 두 개 있는 건 팔고. 안 돼.
최고 0. 파라오. 뭐, 모래성. 여기 한번 해볼게요. 오. 오호. 이거 하면 모래를 얻을 것 같거든요. 같은 게 하나 맞겠다. 오? 어? 어? 왜 이렇게 세, 이거? 왜 이렇게 세지? 0원짜리, 0원짜리. 근데 스킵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어떡하지? 빨리 스킵. 해야겠다. 오케이. 두 대면 죽는다. 얘는 뭐지? 오? 엄청 좋다. 엄청 잘한다. 헐. 오? 오? 오! 지워도 되겠다. 날먹하게. 이쪽으로는, 오! 안 돼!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. 박치기! 휴. 몇 레벨이지, 이제? 아직 1레벨네.
쓰리? 또 있다. 주퍼. <laughs> 주퍼. <laughs> 아, 애초에 그냥 2레벨이 되면 불 생기는구나. 아. 버그인 줄. 100% 못 잡는데. 100% 못 잡. 이쪽, 이쪽, 이쪽. 오케이. 주퍼. 박치기. 가운데? 오? 오? <coughs> 안 돼. 가운데로 가면 안 돼. 네, 주퍼가 가운데로 가버렸어. 춤추는 낭부. 횃불 메고 있는 좀비. 오! 나에게 50원밖에 안 주다니. 근데 주퍼 두 마리가 저쪽으로 가버렸어. 오케이. 음? 3레벨? 주퍼 두 마리씩 나오네요. 오, 이게 3레벨이었었구나. 아니었네? 아, 맞네. <laughs> 이쪽에는 아무것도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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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주퍼야, 어디 가는 거니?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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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! 안 돼! 주퍼들이 말을 안 듣고 있어. 아, 졌다. 안 돼. 엥.
뭐지? 오, 내 가진 모든 것 실패. 누구지? 오, 음, 음. 오! 공약을 하나 걸겠습니다. 구독자가 500명이 되면은 스케 10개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구독자가 500명이 되는 날 생방송을 켜서 이제 거기에 들어오신 분들 닉네임 룰렛에 적어가지고 <laughs> 뽑아서 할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빠이빠이. 빠이빠이. 과연 이거 있으면 빠이빠이. 뭐야 이거. 빠이빠이. 뭐야, 왜 얼굴이 없어? 왜 얼굴이 없어? 안 돼. 얼굴 생겼다. 배터리 때문에 가려졌다. 빠이빠이.